군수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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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군수열이라 하면 이런 거죠. 수열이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갔을 때 맞지? 맞나? 그래서 55번째 항을 구하시오. 즉 A 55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잖아.
네.
맞지? 군수열은 뭐냐면 군을 정하는 거죠. 군을. 맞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디냐? 어디까지가 1군이겠어?
1.
그렇지. 여기까지가 1군이죠. 여기까지가 2군. 여기까지가 3군. 맞지?
네.
그다음 여기까지가 4군. 이렇게 흘러갈 거 아니야. 맞지? 얘가 1군. 1군, 얘가 2군. 얘가 3군. 얘가 4군이 되겠지. 됐어?
네.
그럼 항상 이렇게 하는 거야. 얘가 내가 그 55, A55를 구할 거 아니야? 그럼 거의 대부분 항의 개수를 먼저 세. 어? 그러면 4군까지 더하면 얼마냐? 5군까지 더하면 얼마냐? 이걸 세잔 말이야.
네.
맞지? 그럼 우리가 항의 수, 항의 수만 합해보잔 말이야. 항의 수. 됐습니까? N군, N군까지 항의 수. 그렇지? N군까지 항의 수. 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이거를 갖다가 보면 이렇게 써볼까요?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뭐 처음에 1군까지 항의 수. 이걸 내가 이렇게 표현해볼까? 뭐 편하지 말자. 그냥 첫 번째 1군까지 항은 한 개죠.
네.
2군까지는 몇 개야?
3개.
3개. 1 더하기 2지.
네.
3군까지 항은 3개가 추가되지.
네.
4군까지 항은 4개.
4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4개. 맞지?
네.
여기 쭉 가면 여기 뭐가 있겠어? 여기는 N군이 있을 거 아니야.
N개.
N군. 여기가 N군. 어? 동인이 무슨 성이 뭐지?
네?
넌 성이 뭐지?
김이요.
김군. 얘는 N군. 미안해. 아, 이렇게라도 웃고 싶어. N군. 4군. 넌 김군. 되죠? 자, 이렇게 가서 항의 수를 먼저 세자고. 자, 이 됐나요? 자, 그럼 갑니다. 이렇게 했을 때 N군이면 N군은 항이 몇 개 있겠어? 항이?
N개.
N개 있겠지. 그럼 이게 더해서 N개까지 더해진단 말이야. 맞아요? 그럼 얘가 뭐야? 1부터 N까지 더하면 그 합을 뭐라 그래 우리가? 뭐야 이?
2분의 네.
시그마 K 맞지? 2분의 N N 플러스 1이잖아.
N 플러스 1.
맞지?
네.
됐습니까? 그럼 이제 감을 잡는 거야. 내가 1부터 몇 개까지 더하면 55가 되냐는 얘기지. 항의 개수가.
네.
맞지? 여기서부터 1, 2, 3, 4 이렇게 하면 여기 55가 어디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얘를 감을 잡아보는 거지. 그래서 n이 얼마다?
10.
10이다. 얼마니 얘는?
110.
2분의 10, 11 하니까 얼마야? 55야?
네.
와우! 딱 맞았네.
네.
그럼 무슨 얘기야? 10군까지 더하면, 10군까지 더하면, 그치? 얘가 이렇게 해서 어디다 얘가 10군.
10군까지 가면 여기가 바로 뭐다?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서 이 마지막 여기까지 더한 항의 개수가 총 몇 개야?
55.
55개란 얘기지. 그럼 여기서부터 내가 A1, A2, A3, A4 써 내려가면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놈은 뭐야?
10분의
A55란 뜻이잖아. 맞지?
네.
맞아? 그 다음 뭐 참고로 N9를 해보면 N이 9일 때를 해보면 A 9일 때 얼마 얘는? 2분의 9 곱하기 10 맞지?
네.
45인가?
네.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어디 9군, 여기는 9군. 김군 잘 듣고 있나? 9군과 10군. <laughs> 자, 그래서 여기가 얘는 여기 A 얼마야?
45요.
그렇지, 45니까 45. 이게 되는 거 당연한 거잖아, 맞지? 얘는 당연히 A 뭐야? 46이겠네. 이렇게 가겠네, 맞지?
근데 뭐가 45, 46이라는 거예요?
아니 9군까지가 항이 45잖아.
네.
맞지? 한 개 더하기 두 개 더하기 세 개 더하기 네 개 더하기 해서 9개를 더하면 여기가 맨 마지막까지 누적된 수 항의 개수가 45개잖아.
아. 네.
맞지? 우리가 수열의 번호를 새길 때 누적해서 새길 거 아니야.
네.
그럼 얘가 A45라고. 그럼 그 다음에 여기까지 10군이잖아. 10군.
네.
10군이 출발하는데 45 다음에 46 아니야?
네.
얘 46번째 항이겠지. 그 다음 47, 48 가서 여기 뭐가 된다? A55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 다음에 여기 몇 군이 있겠어? 그러면 11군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맞아? 그럼 11군의 첫 항은 바로 몇 번째 거야?
56.
누적으로 따지면 56번째 거 아니야. 이렇게 흘러가겠지.
네.
됐습니까? 그럼 이제 10군의 구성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는 잘 봐. 1군은 분모가 1, 2군은 분모가 2, 3군은 분모가 3 이렇게 되잖아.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항의 개수, 내가 원하는 이게 몇 항, 몇 군이냐, 몇 군이냐를 찾고 그 안에서 특징을 찾는단 말이야. 오케이?
네.
그러면 잘 봐. 얘는 10군이니까 1군의 특징은 분모가 1, 2군은 2, 3군은 3이잖아. 그럼 10군은 분모가 얼마겠어?
10.
10이겠지. 얘가 10분의 1 이렇게 출발할 거 아니야. 10분의 1 이렇게 쭉쭉쭉 해서 10분의 1까지 끝날 거 아니냐.
네.
근데 분자가 어떻게 해? 1부터 1, 2, 1, 2, 3, 1, 2, 3, 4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10분의 1, 10분의 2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맞지?
네.
맨 마지막에 4분의 4, 3분의 3, 10군은 10분의 10.
7.
그러니까 우리가 원했던 이 A55라는 건 얼마다? 1이란 얘기죠.
아.
무슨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럼 하나 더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뭘 구하시오? 이렇게 하면 너무 쉬우니까 이거 진짜. 뭐 추가 문제. 뭐랄까? A100을 구해보시오. 이런 거. 응?
네.
100. 그럼 누적시켜서 하면 여기 100번째 있을 거 아니야. 맞지? 하나, 봐. 아, 이렇게 지울게요.
이렇게 해서 또 100번 다시 지우고 갑시다. 봐봐, 똑같은 문제로. 자, 이렇게 가면 나는 A 100을 구해보자 이거죠, 이번에. 그렇지?
네.
그러면 문제 중요한 건 뭐라고? 몇 군인지부터 따지자고요. 몇 군인지부터. 됐지? 그러면 대략 1부터 얼마까지 더해서 100 근처가 되는 거. 아까는 우연히 이건 딱 떨어졌지만 보통 안 떨어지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얼마까지 더하면 약 100이 될까? 대략 찍어.
16,
16 해볼까요? N이 16이라면 어떻게 한다? 2분의 16, 그 다음에 17 맞지? 해주면 8. 그럼 얼마니 얘는? 100 얼마니? 56이니까 136인가? 맞아? 넘어가 버리네? 그럼 어떻게 해? N 얼마로 할까 이제 또?
14.
14 해볼까? 14면 얼마니 여기니? 2분의 14, 그 다음에 15 맞지?
네.
해주니까 7 되니까 얼마다?
105.
105. 오케이 됐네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N 13까지도 하잔 말이야. 13. 왜? 그럼 보이니까 2분의 13, 그 다음에 14 맞지?
네.
해주면 7이 되니까 7 곱해주면 얼마다? 91인가? 맞지?
네.
이걸 통해서 우리 뭘 할 수 있냐면 이렇게 군이 가다 보면 여기 뭐가 있다? 여기 13군이 있는 거야. 13군. 여기 13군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네.
그 다음에 14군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또 14군이 출발할 거 아니야. 아이? 그렇지? 그러면 잘 봐. 13까지, 13군까지 누적된 항의 개수가 91이라고요.
네.
맞지? 한 개, 두 개, 세 개 더해서 쭉 가면 여기가 여기까지 합한 게 91개라고. 그럼 여기가 뭐겠어? A 91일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럼 이제 13군이 끝났지. 그럼 14군의 출발은 얼마겠어? A 92부터 출발할 거 아니야?
네.
쭉쭉쭉 해서 맨 마지막은 뭘로 끝나겠어?
105.
14군까지는 누적 개수가 105라며 항의 개수가. 그러니까 여기는 뭐겠어? 105가 되겠지. 됐나? 근데 내가 그 중에서 누구를 알고 싶은 거야? A92, 93에서 어디? 100을 알고 싶은 거 아니야. 맞아요.
네.
그럼 이제 또 하는 거지. 얘가 14군이니까 4군이면 4분의 얼마잖아. 맞지? 4분의 1부터 출발이잖아. 그러니까 14군이니까 얘는 뭐겠어? 14분의 1부터 출발일 거 아니야. 그 다음 A93이라는 거는 14분 2로 출발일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렇게 해서 쭉 세 나가면 여기가 14분 A100이 얼마인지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됐나?
네.
근데 이걸 일일이 쓰기 귀찮지 않습니까?
네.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92를 기준으로 1을 생각해 보는 거지. 되나? 92를 빼면 되나요? 92가 1이 되려면 91을 빼면 돼? 어떤 규칙을 만들어 보자고. 일일이 쓰기 귀찮으니까. 92에서 91을 빼면 1이 되잖아.
네.
규칙상 92하고 얘하고 상관있고 A93하고 A93하고 이놈하고 상관있지 않니?
네.
그럼 차이가 얼마씩이냐고. 91씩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91을 빼면 얼마야? 9 되겠지.
네.
그래서 얼마다? 14분의 9다로 바로 알 수 있다고. 됐어?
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찾아도 되고, 난 이게 편하니까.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92에서 그 뭐야 100까지 몇 번 건너뛰니?
8번.
8번 건너뛰어야지. 그러니까 한 번 건너뛸 때마다 얼마씩 증가해?
1.
1씩 증가하지. 원래 일반적으로 이렇게 구하거든. 등차 수열. 여기서부터 새로운 등차 수열로 해서 구한단 말이야. 됐나? 근데 이거 같은 간격이 일정하니까 1씩이니까 그냥 91 빼면 되니까 91 빼면 되니까 91 빼서 이렇게 만들어줘도 되는 거죠. 근데 원래는 등차 수열로 따집니다. 알았습니까?
네.
얘를 새로운 수열, 이 수열의 첫 번째 항, 그래서 B1이라고 쓰자. 됐지? 이 수열 10군의 두 번째 항, 10군의 두 번째 항을 B2라고 쓰고 하면 얘는 10군의 몇 번째 항이 되겠냐 이거 아니야, 맞지?
네.
그래서 얘는 얘가 얼마니? 14분의 1인 거 아니야, 맞지?
네.
얘는 얼마다? 14분의 2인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어쩔 수 없이 얘가 A100이라는 게 뭐냐면 92가 1이잖아. 그럼 91 차이가 나지. 그러니까 100은 91을 빼면 여기 얼마다? 9번째 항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등차 수열의 몇 번째 항?
9번.
초항이 14분의 1이고 공차가 14분의 1인 9번째 항이지.
네.
그러니까 등차 수열의 일반항으로 14분의 1 플러스 14분의 1 곱하기 얼마? 8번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빠르죠, 사실은. 됐나? 이게 군수열의 푸는 법이 알지? 일단 뭘 정하자? 항의 누적 개수를 세자고. 항의 누적 개수를. 됐지? 항의 누적된 개수의 합을. 됐지? n항까지의 항의 수를 구해서 뭘 찾는다? 아, 내가 구하고자 하는 A102라는 놈이 몇 군에 들어간다? 14군에 들어간다 해서 그 14군만 놓고 발의 특징을 따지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됐어요? 요게 군수열입니다. 기본적인 내용 알았지?